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발을 보세요. <laughs> 발목이 삐었을 때 제가 어, 뚫어지는 혈자리를 알려줄게요. 자, 발 보세요. 자, 발목이 삐었을 때는 이렇게 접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근육은 늘어나고 이 아, 안쪽 근육은 이렇게 어? 부어가지고 올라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럴 때는 잘 보세요. 이렇게 하고요. 발을 이렇게 기역자로 만든 다음에 자, 여기다가 십자가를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 다음에 온 사인펜을 그려서 알려줄게요. 이렇게 하고 이쪽에 끝나는 자리 있죠? 네? 자, 이렇게. 여기에 혈이 있어요. 어? 여기에 혈을 하나 잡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발을 이런 상태로 잡으면 안 되고 여기 쭉 가면 이쪽에 또 십자가를 그려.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해서 이렇게 끝나는 자리에 어? 혈이 또 있어요. 자, 이렇게 올리면 여기랑 여기 혈 두 개를 잡고 자, 발을 쭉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거를 쭉 내려. 하나, 둘, 셋. 다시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올려주세요. 더더더더더더 다시 내리고. 그러면 뼈소리가 나요. 다시 쭉 올리고, 다시 쭉 내리고, 다시 쭉 올리고, 더, 더 올려야 돼요. 다시 내리고. 자, 발목을 돌려볼게요. 다섯 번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고 나면 자, 여기 눌렀던 자리들이 이렇게 쏙 들어가요. 보이죠? 쏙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서 발목이 어떻게 움직여 보세요. 돌려보세요. 어때요?
잘 돌아가요.
잘 돌아가죠? 이렇게 걸면은 발목이 엄청 좋아져요.
음.
팁 하나. 자, 여기가 발목 림프가 가는 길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살짝 살짝 여기 딸그락딸그락 소리가 나요, 안 나요? 나죠? 요런 데도 살짝 살짝 눌러주면 걷는데 훨씬 좋아요. 자, 요렇게 요렇게. 자, 됐어요. 자, 오늘의 발목 삐었을 때 영상 끝! 안녕!
꺼 이제.
하트!